저는 지금 어, 델타 앞에 줄을 서 있습니다. 비행기가 다섯 시 반 비행기인데 지금 시간이 세 시 삼십 분. 어, 비행기 시간까지 두 시간 남았는데
저는 어, 입국 수속을 마쳤답니다. 네. 아니죠. 출국 수속이죠. <laughs> 출국 수속을 마쳤답니다. 네. 벌써 진짜 지쳐요, 이게. 아, 그래서 비행기 타는 거는 힘들어요. 이제 출국 수속까지 마쳤으니까 좀 편하게 앉아서 쉬었다가 비행기 타고 가면은 가족들을 만날 수 있어서 기대가 됩니다. 저 비행기 탔어요. 이게 이렇게.